자, 안녕하세요. 십일 강의 십 번을 가겠습니다. 빈칸인데요. 네. 네, 넘겨야죠. 음, 여기서는 이제 어, advantage that their location give them 뭐 이렇게 나왔는데, 이 그들의 입장이, 아니 그들의 위치가, 그들의 위치가 그들에게 주는 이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내려올게요. A few years ago, 몇 년 전에 the video studio down the road from our house closed and moved downtown. 비디오 가게요. 저 아래, 그러니까 길 저 아래, 우리 집으로부터 길 저 아래에 있던 비디오 가게가 closed. 문을 닫았고요. 그래가지고는 그 다운타운으로 이사를 했어요. 좀 더 중심가로 이사를 했다 하는 거죠. The reason for the move was that 그 글이 이제 이전한 이유는 that 이하인데요. Another video store had opened downtown and was already operating successfully. 또 다른 그 비디오 가게가 그쪽으로 번화가 쪽으로 이사를 한 다음에 이미 아주 성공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쪽에 장사가 잘 됐거든요. 이 얘기죠. Business of a particular type tend to gather together in the same part of town. 그 똑같은 특별한 종류의 이 사업체들, 이제 회사들이라고 봐도 되고 사업장들은 몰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똑같은 장소에, 이 도시에. 그 용산 전자상가, 뭐 이런 거. 신당동 떡볶이촌, 뭐 이런 거. 이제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This is not necessarily because those areas have been designated to, to, uh, to designated for, say, 여기서 say라는 얘기는 말하자면입니다. For theater와 law firms. 그러한 것은 is not necessarily 반드시 때문은 아니다 하는 거예요. 그러한 지역들이 여기서 designate라는 얘기는 전용으로 바쳐지다 하는 표현이에요. 원래 이제 뭐야 그 전념하다, 헌신하다 뭐 이렇게 되는데 어떤 장소라든가 어떤 공간이라든가 것들이 designated to 내지는 for 그러면은 군인 전용이라든가 누구 전용 이 표현입니다. 그래서 그 반드시 극장이나 혹은 법률회사, 아니 서초동 법조타운 얘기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거는. 이런데 이런 데를 위해서만 뭐야 그, 그 뭐라고 해야 돼? 전용으로 지정되어 있어서는 아니다 하는 거예요. Rather 차라리. 그럼 여기서 같은 경우 일단 기본적으로는 문삽 형태는 가능하죠. 여기서는 뭐라기보다는 차라리 해서 이 둘 중에 하나가 문삽으로 삽으로 가는 게 일단 가능해진다는 거예요. 차라리 이건 무엇 때문이냐 하면은 not necessarily because 반드시 때문이 아니라 이렇게 돼요. 여기서 엘와이가 들어가는 거는 뭐 알아야 될 것이고 차라리 이 때문이다 하는 거죠. 차라리 뭐 때문에는 no one want your competitor to gain, gain an advantage over them. 어떤 그 업체도가 되겠죠. 사람이건 업체든 간에 그 사람들이 원치를 않죠. 그들의 그들의 competitor. 여기서는 자, 이런 게 한번 봐보세요. No one want their competitor. 그럼 이거 여기서 같은 경우는 안 맞죠. No one은 이거는 단수로 받아야 되죠, 원래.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제 their보다는 원래는 his가 좀 더 적절하죠. 음. 그들의 경쟁자가 이점을 그들보다 더해요. 어, 그들보다 더한 이점을 얻기를 바라지 않죠. 그래서 뭐 이거는 no one이라 해도 그 굳이 이 경우에는 이제 문법적으로 이렇게 보는 게 가능합니다. 여기서 단수로 쓰였지만은 부정을 하기 위해서는 아무도 아니다 할 때는 그 아무도 아니다, 그 이 강조를 위해서 써진 증거기 때문에 이 하나하나로 모으면 어차피 이 사람들은 여러 사람이다 해서 그냥 their them 이렇게 나온 경우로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문법적으로 이제 쟤네들 입장에서 볼 때는 이것이 애매해 보이진 않아요. each 같은 경우도 they로 받고 이제 이러기 때문에. 자, 갑니다. 그러니까 그럴 때는 이제 문제를 안 내야 되죠. 이런 경우를. 이거 가지고 그, 그 수일치 이렇게 내면 <laughs> 안 된다 하는 거야. If you set up your business near a competitor. 만약에 네가 설립을 한다면은 너의 사업장을 이 경쟁자 옆에 이제 한다면, 어, 쟤 떡볶이 잘 되니까는 옆에 차렸어. 어, 근데 실제로 우리 동네도 그런 게 있어요. 그, 줄을 맨날 서가지고 먹는 그, 그, 저기, 그, 뭐야, 그, 그, 돼지 그게 뭐지? 순댓국집이 있는데, 그게 워낙에 잘 되니까 앞집에다가 다른 집이 차렸어. 근데 그, 집, 그 집도 잘 돼요. 한 칠십 퍼센트 그리 가. 왜? 기다리다가 지쳐서 그리 가는 거예요. 근데 그 집도 맛은 괜찮아요. 맛이 전혀 다른데도 불구하고. 자, 갑니다. 그 네가 이제 그 경쟁자 옆에다가 네 업체를 차리면은 you avoid losing any advantage. 네가 잃는 거를 피하는 거지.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는 잃는 거를 피한다. 어떤 장점을 잃는 거를 피할 수 있다 하는 거죠. 어떤 장점에는 그들의 입지가 그들한테 주는 장점을 잃는 거를 피할 수 있다. 그럼 결국 이 얘기는 바꿔 얘기하면 그들이 얻는 그 장소에서 얻는 이점을 너도 가질 수 있다. 지금 이 얘기예요. 좀 바꿨었을 뿐입니다. 갑니다. You also give yourself the chance to steal customer away from them. 너는 또한 가질 수 있지. 무엇을? 네 자신이 기회를 가질 수가 있어요. 뭐 하는 게냐면은 그들로부터 손님을 빼앗아 오리죠. 손님을 빼앗아 올 기회를 가질 수 있다. 그럼 여기서 같은 여러분이 한번 봐보세요. 이거 빈칸으로 냈는데 이것도 하나 이유가 되고 이것도 하나 이유가 되죠. 그죠? 장소의 이점을, 그죠? 잃지 않고 뭐야? 손님을 빼앗을 기회도 가질 수 있고, 이게 두 가지란 말이에요. 두 가지일 경우에는 이거 하나만 가지고 이제 하는 것이 무리인 경우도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체를 대변할 수 있는 것이 낫다 하는 거죠. 안 그러면 이게 동등한 무게인 경우에는 A, B 빈칸으로 가든가, 안 그러면 어휘의 하나로만 가든가 이래야 된다 하는 거예요.
As more theater cluster together. 보다 많은 극장들이 한 군데 밀집함에 따라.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옛날에는 그랬지만 한 삼, 사십 년 전에는 그랬지만 지금은 그게 아니죠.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헐리우드, 헐리우드가 아니라 뭐, 뭐 어딘가? 뭐 하여튼 이제 그런 경우. The area becomes known as the theater district. District는 특구라는 얘기예요. 특구. 보석 가게 특구, 뭐 이런 거. 그래서 그 지역이 알려지게 되죠. 이제 극장 특구라고 알려지게 된다. 대치동 학원 특구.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It is then imperative for new theater to open in the same area or face a potential loss of patron. 그렇다면은 it is imperative. 이 imperative 아니 명령적이다 하는 것인데 이러는 것이 당연하다 정도로 보면 돼요. 명령적이다. 누가 뭐 하는 것이 명령적이다라는 것은 누가 뭐 할 수밖에 없다고 보면 됩니다. 새로운 이 극장들이 열 수밖에 없습니다. 똑같은 이 장소에. 자, 여기서 봅시다. 여기서 지금 여러분이 또 생각하는 게 이게 문법적으로 나오면 또 골치가 아파져요. 왜냐하면 이게 명령적이다라고 했잖아. 그럼 이 부분 자체는 실제로 의미가 명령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명령문 이게 or입니다. Or. 그럼 명령문 or가 되면 어떻게 된다? 그러지 않으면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문법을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이걸 문법으로 낸다 쳐봐요. 문법으로 내면 학생들 공중에 뜹니다. 대부분이. 여러분 이런 거 별로 안 들어봤잖아. 이렇게 해서도 내용 자체가 명령문이면 명령문이라고요. 동사 원형으로 시작되고 이게 아니래도. 그래서 여기에다 가령 내가 이제 문법이라고 여기 다른 것이 괜찮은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걸 문법으로 해가지고 여기에 and일까 or할까 이렇게 단순한 문제를 넣었다 치자고. 그럼 도대체 뭐, 뭔 소리야? 왜 냈지? 이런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그러지 않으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Face a potential loss of patron. 여기서 patron은 이게 고객이에요, 고객. 고객인데 단골 손님 후원자, 후원자라는 표현이죠. 후원자에 대한 잠재적 손실을 맞이하게 된다. 그래서 단골 손님 잃게 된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기, 여기서 봐보세요. 이 부분이 지금 빈칸이 되고 됐을 때 여기하고 똑같은 개념이 뭐냐 하면 이 부분 봐봐요. 이 부분하고 똑같아요. 그 yourself, 그러니까 give yourself, 이게 좀 길게 간다 치면 give yourself chance of steal customer 이렇게 된다 하는 거예요. Away from them. 그럼 이놈하고 이놈하고 똑같아요. 무슨 말 알겠어요? 이럴 때는 빈칸을 한 군데로 가는 게 아니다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럼 이게 요약문 형태도 볼 때 가능한 거 아니에요? 이런 이점과 이런 이점이 있다. 그런데 우선 이제 이거는 당연히 빈칸인 거고, 빈칸인 거고. 그럼 이건 두 번 나온 거잖아. 내용 자체가 어찌됐건 간에 또. 그래서 무슨 이유는 이것과 이것이다. 이렇게 갈 수가 있는 거죠. 요약문 형태로 갈 수도 있다. 좋, 좋건 나쁘건 간에.
음. 자, 이거는 이제 뭐 이 정도 어, 얘기를 어, 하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뭐 칸이 많지는 않습니까? 아, 않습니다. 그리고 다른 거는 특별하게 이건 뭐 문산만 얘기를 했고, 다른 거는 어, 이제 제 입장에서는 특별히 뭐 그 건들고 싶지 않다 아, 하는 거예요. 자, 뒤에서는 이거는 이제 여러분이 마음에 들면 좋아요. <laughs> 음, 그리고 댓글은 뭔가 여러분이 요구하고 싶은 게 있다. 그런다면은 쓰시고, 아, 그리고 이제 시- 뒤에 십일 번하고 십이 번에서는 십일 번은 설명을 하는데 십이 번은 말로만 그냥 띡띡띡띡 헛소리하고 어, 건너갈 겁니다. 왜냐면은 변형 가치는 그, 없다 아, 하는 겁니다. 자, 뒤로 가겠습니다.